One, two, three.
잡코리아. 이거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왜 있어?
몇 학년이세요?
이거 오중이야?
여기에다가 명함 해주시고.
우리 언제까지? 네 시까지.
에서 홍보 부스 진행했는데 혹시 대학 일자리 센터를 원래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대학 일자리 센터는 학술정보원 일 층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진로 취업 관련해서 상담도 진행하고 저희 대학 일자리 센터가 비교과 프로그램도 운영하거든요. 그 이제 쿠세움에 들어가셔서 참여하시면 나중에 크림슨 마일리지라고 장학금도 지급해드리거든요.
음.
네, 나중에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 네, 감사합니다.
어, 홍보 부스 후기 한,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저 이런 일자리에 대해서 아는 거 하나도 없었는데 저런 퀴즈를 통해서 여러 가지 알게 되어서 좋았고요.
네. 네.
상품도 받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기존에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취업 상담을 통해서 자주 방문을 했었는데요. <laughs> 이렇게 오프라인 부스로도 만나뵐 수 있어서 조금 더 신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프라인 부스에서 청년고용정책 상담을 받으면서 국민취업지원제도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사 학년이라서 그런지 더 많은 청년고용정책을 알 수 있어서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 이외에도 대학 일자리 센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알려주고 물풍선이랑 물, 물총 등 좀 재밌는 활동들로 이렇게 오프라인 부스를 채워두니까 좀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더 많이 찾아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